남성용 화장품 광고가 들어왔어요. 여러분 짠! 내 여사친들한테 몇 번 물어봤어. 화장한 남자 어떠냐? 나는 솔직히 한 절반 정도는 싫어할 줄 알았거든? 아이 뭐 남자가 화장이야 이런 반응이 나올 줄 알았는데 진짜 100에 99, 어쩌다 한 명 빼고는 다 화장한 남자 좋대. 난 이게 너무 놀랐어. 세상이 변했어. 이 고리타분한 사고를 버려야 돼 이제. 너무 옛날 사고가 돼버렸어. 화장에 남녀가 없어 이제. 본인을 꾸밀 줄 알아야 되는데 얼마나 좋아. 아 그지? 화장 안 해도 깔끔하게 잘생길 수 있지만은 그왕이면 화장하는 게 나쁘지 않다. 한번 투표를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들? 남자 화장 호다! 남자 화장 불호다! 안 했으면 좋겠다. 내 남친은 안 했으면 좋겠다. 102명 중에 8명 빼고 94명은 다 남자 화장이 호라 그랬거든요. 우르르 선택하신 여러분들, 여기 한 절반 정도도 그런 느낌일 거야. 과한 화장 있잖아. 길거리 돌아가면은 화장한 남자 10명 중에 한두 명 정도 보이는, 누가 봐도 저 새끼 화장했다, 이렇게 붕 뜬 거, 패션왕 김창주 화장 이런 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 다 똑같이 얘기가 나오는 게 뭐냐면은 하는 건 괜찮은데 과한 건 싫다. 화장에 좀 관심이 많은 내 친구가 얘기를 했어요. 화장하는 건 괜찮은데 남자애들이 화장하면 문제가 뭐냐면은 자기 호수를 몰라갖고 그냥 얼굴 밝아 보이려고 밝은 거 찍는데 그러면 티가 뒤지게 많이 난다. 그냥 밝아 보이려고 자기 여드름 잡티 가리려고 밝은 거 찍어 바르는데 그럼 티가 뒤지게 나거든. 아니 뭐 아이라인 이렇게 진하게 그리던지. 특히 저도 약간 그런 주의였거든요. 화장한 남자 별로야, 남자가 왜 화장을 해, 이런 건 없었지만은 굳이? 바르고 댕겨보니까 노력 대비 성능이 너무 좋아. 살짝만 두드려줘도 빛깔이 살아요. 내가 생각하는 남자도 화장을 해야 되는 이유, 저희도 얘기했지만 기본적으로 여성분들은 대부분 화장을 많이 하시잖아요. 남성분들보다 여성분들이 훨씬 더 일반적으로 하시잖아요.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나는 좆도 안 꾸미면서 해봤자 18,000원짜리 머리 자르는 게 다야. 근데 그렇게 해놓고서는 열심히 꾸미는, 헬스도 열심히 하고 화장도 열심히 하시고 잔뜩 꾸미고 다니는 여성분들이랑 사귀고 싶다? 아 요거는 조금 도둑놈 씹보지. 근데 이 얘기를 원래 하려 그랬어요. 화장하는 남자 대 여자들의 생각, 이 컨텐츠를 하려 그랬거든요. 근데 딱 하려고 기획 중일 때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남성용 화장품 광고가 들어왔어요. 오늘 했던 얘기들을 하면서 우리 제품 한 번만 소개시켜달라, 화장품 하나 받았거든요. 한 두세 달 동안 직접 써봤습니다. 인스타그램에 요즘 사진 올린 거 뭔가 다르지? 방송이랑 다르지? 저 근데 원래 촬영 전에 메이크업 하고 가거든요. 저 이날 늦잠 자갖고 그냥 광고 받은 거 분칠만 하고 그대로 방송 들어간 거거든? 근데 존나 이쁘게 잘 나왔어. 사진 봐봐. 이렇게 발랐어요. 비레디라고 이제 남성용 화장품 전문점이에요. 어딘지 알아봤더니 아모레퍼시픽이더라고. 거기에서 왔어. 그러니까 내가 조금 안 유명한 회사면은 화장품 같은 거 위험성도 이러니까 안 받으려고 그랬는데 아모레퍼시픽이면 받아도 되지. 남성용인데도 이제 색깔별 이렇게 호수 보여요? 내가 처음에 1번 바르고 나갈라 그랬거든. 1번 바르면 김창주 되는 거야. 그러면 안 된다고. 저는 24호 씁니다.
호수 진짜 다양하게 뽑아주신 거 대단.
아 그래요? 아 그런 거예요?
남성용이 저렇게 다양한 건 첨봐요.
아 그니까 여러분 짠! 지금 뭐 해봤자 5분 발랐잖아. 말하면서 발랐으니까.
안 묻어.
심지어 밀착력이 너무 좋아서 마스크에도 묻지 않는다던데.
아, 내가 할게. 마스크 이렇게 쓰잖아? 아, 카메라 밝기 좀 낮출게.
남친에게도 호수별로 다 사줘야겠어요. 구매욕 뿜뿜.
너네가 광고 받았니 혹시? 밝기 낮춰도 씨발 이쁘게 나오는데 너무? <laughs> 아, 뭔 가족이 쓰기 좋아해요.
온 가족이 쓰기 좋아요.
덜 묻어 확실히. 홍대 나갈 때 바로 나갔고 술 먹을 때 술 잔뜩 마시고 아침에 들어오는데 그때까지 남아있거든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내가 써봤을 때는. 이렇게 오늘의 결론, 남자도 화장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어? 나도 화장 한번 해볼까? 쿠션 5분 두드리는 거 정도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 시발.
나도 헌팅포차 가기 전에 클럽 가기 전에 5분 정도 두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싶은 분들은 뭐 살지 모르겠잖아. 그냥 내가 쓰는 거 쓰면 나쁘지 않지 않을까? 나는 불편한 거 없거든? 누가 광고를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구매하면 선크림도 같이 준다고 대박 사건이네.
아, 그래요? 잠깐만. <laughs> 지금 구매하면은 선크림까지 같이 준다고?
리을
나 이런 거 안 해봐서 잘 몰라. 원래는 49,000원인데 이 영상 밑에 댓글 남길 건데 링크 타고 들어가면 42% 할인하고 29,000원에 파신대요. 할인율 42%면 나쁘지 않지 않나? 진짜 7호빠 하나 주고 싶네. 맞습니다 여러분들. 남성용 화장품 남자들 화장하라고 하라고 해라고 해도 아이 뭐 이러고 안 사. 자기 돈으로 절대 안 사. 나도 절대 안 샀어. 근데 막상 받고 써보고 괜찮으면 계속 쓰거든요. 뭐 해주지? 선물해주고 싶은데? 남자친구 선물해주면 바르고 댕기는 거야 그때부터. 아이 베이비들 고맙습니다.
6월에 사촌오빠가 결혼하는데 이거 바르면 좋을 것.
감사합니다. 아이 결혼은 따로 샵을 가셔야죠. 너무 오버하지 마. 결혼은 샵 가서 해줄 텐데.
남편한테 이거 선물해주고 둘째 생겼어요.
아이, 과장 광고 안 됩니다. 정리. 남자도 화장을 하면
야근으로 가니 안 좋아져서 낯빛이 어두운 우리 회사 팀장님께 선물해주면 연봉 20%는 오르겠는걸.
그만해! 그만해. 아유, 외국인 시청자까지 yes nice product 이러고 있네 씨.
저희 잘했나요, 광고주님?
아, 여기까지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